노아의 시대 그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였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은 항상 악하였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 아파하시며 더 이상 그대로 인간을 두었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당신이 창조한 그 모든 것을 멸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심판을 작정하신 거죠. 그런데 이 마당에서 우리는 아주 독특한 것을 하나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지으신 모든 것을 다 멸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엄숙한 자리에 예외로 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표현은 달리 말하면 노아는 하나님께 매우 매력적이었다는 뜻이죠. 노아, 그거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매력적으로 보였는지 온 세상이 다 죄악투성이요 다 형벌감인데 그 중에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 확 띄어서 하나님께 미소를 드렸고 하나님께 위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매력적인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노아는 대체 어떻게 살았기에 그런 축복을 누렸을까요? 노아 시대의 사람들, 그들은 모든 것이 풍족했어요. 나름대로 행복했어요. 매일매일 축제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부족한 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이 왜 문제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거든요. 그분이 우리와 관계를 갖기 원하시거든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끝끝내 못 들은 채 하거든요. 이 세상의 모든 것에 홍수시대를 살아도 그만큼 바쁘고 그만큼 풍요로워도 정작 하나님에 대한 시간과 정성과 배려를 갖지 못한다면, 관심을 갖지 못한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매력을 잃은 사람이에요. 관심을 잃어버렸다. 바쁜 시간 쪼개고 피곤한 시간 쪼개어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경건의 시간을 갖고 주님의 뜻을 찾는 그들이 하나님의 눈에 매력이 있어요. 노아를 생각하면 또 한 가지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는 받은 바 사명에 성실하고 충직한 삶을 살았어요. 노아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참 많은 고생을 했어요. 소신을 굽히지 않았어요. 세상 사람들이 조롱을 해도 굴하지 않았어요. 멀쩡한 날씨에 홍수가 난다고 배를 만드는 그를 보고 사람들은 미쳤다고, 미친 영감이라고 했어요. 배를 만들어도 바다 가까운 곳에 만들어야 하는데 산 위에 산 꼭대기에다가 만드는 그를 보고 이 정신 나갔다고 했어요.
그것도 달랑 8사람이 그 엄청난 배를 만드는 것을 보고 계산도 못하는 이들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어요. 사람들이 즐기는 세속적인 풍요로움은 그에게 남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사명을 감당하느라고 끄떡도 하지를 않습니다. 노아의 가정, 결코 사람이 보기에는 매력적인 집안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엔 매우 매력적인 집안입니다. 성도의 가정이 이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보실 때 매력적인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매력적인 삶을 삽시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 축복의 말씀이 그 가정에 그대로 적용될 것입니다.